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글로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 화면만 보더라도 대규모 업데이트가 된 걸 알 수가 있죠. 자, 드디어 첫 번째 사황영지 8영지가 등장했습니다. 배경화면이 기존 초기 세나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메인 화면이었죠. 자, 여기도 크리스마스 화면인데 일단은 간략하게 글로벌 8영지가 공개되면서 글로벌이 또 어떻게 변화됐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자, 도감 같은 경우는 골카로만 차있던 사황란이 이렇게 첫 번째 사황 에이스가 드디어 공개가 됐고, 그리고 아이사 대륙 도감도 추가가 됐는데 지금 특이한 점이 코코가 3성이 아니라 2성 버전부터 이렇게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5성이었던 코코는 이렇게 4성으로 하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5성은 이렇게 삭제가 돼서 지금 8형지에서는 최소 3성이었는데 이제는 2성까지 드랍되는 상당히 특이한 우리 글로벌 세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8형지가 공개되면서 이제 사황에 좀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 세나들이 1차 리메이크가 진행이 됐고요. 초기 상태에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디 같은 경우는 원래 돌격 스킬이 기절만 붙어 있었는데 이렇게 2턴감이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방주는 그대로 80 감소, 그리고 패시브도 동일하고, 아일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렇게 패시브가 공증만 되고 공격 스킬이 감전이 없었는데 요번 리메이크로 감전 효과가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레이첼 같은 경우는 국내 서버에서 한참 많이 사용되던 식으로 염화가 이렇게 피해량이랑 반감이 같이 붙게 됐고, 불새는 3인 스킬로 상향, 그리고 패시브는 일단 그대로인 것 같고요. 그리고 델론즈 같은 경우는 주격이나 사신강림은 초기랑 거의 동일한 것 같은데 이렇게 패시브를 보게 되면은 3턴감이 3턴 면역이 2턴으로 줄어들고 거기다가 피해량이 25%가 상승이 돼버렸습니다. 상당히 좋게 상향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이브 같은 경우는 초기 분격이 어이없게 반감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방무로 이렇게 변경이 됐고, 그리고 용분 같은 경우는 그대로 화상 피해, 그리고 반사도 40%로 일단 그대로인 상태고요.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기존에 얼리던 스킬이 그냥 얼리는 스킬이었는데 요번에 냉기 효과가 추가가 돼서 이렇게 추뎀이 들어가게 변경이 됐습니다. 거기다가 혼자만 면역이었는데 이제는 아군 전체에 2턴 면역이 부여가 되게 이렇게 1차 리메이크가 됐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크리스 같은 경우는 직사 스킬은 일단 동일한 것 같은데 지속 스킬이 혼자 피 채우는 거였는데 요것도 이제 사황에 대항하기 위해서 우리 아군 전체의 피를 회복시켜 줄 수 있게 군주로 상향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세나가 처음 공개됐을 때 새로운 일러스트들이 많이 보였었죠. 요번에도 새롭게 8형지가 공개되면서 이렇게 새로운 캐릭터들의 일러스트들이 하나씩 공개가 되고 있어서 요거는 좀 이따 8형지 퍼펙트를 공략해보면서 또 어떤 새로운 일러스트가 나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고, 자, 그리고 글로벌 제 계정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죠. 지금 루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단계 초월을 해준 상태인데 지금 글로벌에서 거의 필수 캐릭이라고 할 수 있어서 일단 루리는 제가 40을 찍어줄 계획이고요. 그리고 접속 2개월째가 돼서 이렇게 선택권으로 제가 아일린을 받아서 물공 극딜 덱을 준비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8형지 모험부터 출발!
자, 잠깐 짧게 뽑기 영상을 준비했고요. 지금 글로벌 같은 경우도 12월을 맞아서 우리 치킨님이 루디의 선물을 이렇게 주셔서 지금 총 7일차 보상 마지막 보상을 받게 됐습니다. 자, 요 마지막 보상은 바로 육성 뽑기고요. 자, 글로벌 서버에서 육성 뽑기가 상당히 귀한 편인데 요게 어떤 게 나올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자, 레이가 나왔고요. 얘 같은 경우는 예전에 보급형 제이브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일단은 레이를 이렇게 획득했습니다. 우선은 항구 스테이지 8-5고요. 여기는 진이 보스로 등장을 하는데 여기에 처음 진입을 해보면은 이렇게 새로운 일러스트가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 진 같은 경우는 예전에 상당히 외형이 좀 별로였는데 나중에 캐릭터가 이렇게 퀄리티 업데이트된 상태로 일러스트가 또 나오게 돼서 이렇게 상당히 깔끔한 우리 진을 볼 수가 있고요. 몹 구성 같은 경우는 일단 국내랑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태 이상 들어가는 거를 잘 활용해주면은 쉽게 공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일단 난이도가 분리되기 전이라서 지금 나중에 8-15까지 가면은 제 기억으로는 에이스 같이 보스 캐릭을 제외하고는 상태 이상이 들어가는데 보스 캐릭한테는 지금 상태 이상이 예전에 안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울림 딱 넣었죠. 자, 분격 같은 경우는 요번에 방무로 상향이 됐기 때문에 순식간에 실피 만들고 코코를 하나 잡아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침묵까지 딱 넣어봤더니 일단 뒷줄에는 안 들어가는 것 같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뒷줄에 전부 다 상태 이상이 안 들어갔나 지금 기억이 약간 가물가물한데 일단은 캐티까지 잡고 진 혼자 남아버렸습니다. 기절이 들어가는 걸로 봐서는 지금 새로 나온 글로벌 8영지 같은 경우는 상태 이상이 전부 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처리를 해서 일단 1분 14초에 항구 스테이지는 사뿐하게 클리어. 두 번째 수행의 길로 돌아왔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스로 데이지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역시나 처음에 스테이지를 시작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상당히 이뻐 보이는 우리 데이지를 볼 수가 있죠. 자, 처음부터 고인형이었던 데이지인데 요 일러스트를 보게 되니까 역시나 또 새로 키워줘야 되나 싶을 정도로 어여쁜 데이지가 등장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별 2개로 한 번을 깼었는데 요번에 퍼펙트를 다시 도전해보기 위해서 자, 아일린 끼고 출발. 8-5까지는 상당히 쉬웠는데 8-6부터는 지금 리메이크가 다 완료된 레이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난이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우리 8영지가 되겠고요. 레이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지금 스킬들이 그렇게 세지 않았는데 지금 관통이랑 출혈이 같이 패치가 된 상태로 나와서 지금 8영지에서 아마 가장 센 캐릭터가 이 레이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5인 데미지 절반 감소에다가 또 상태 이상 면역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은신 상태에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우리 루리 또한 상당히 강력하게 리메이크가 됐기 때문에 하나 잡아주고 평타로 리나 때려주고, 쾌속 살법 같은 경우는 요게 관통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서 지금 수가 피가 순식간에 깎여버렸죠. 자, 일단 흡수로 진의 피를 좀 깎아주고 평타가 한 번 더 나가면서 진을 잡아버렸습니다. 거기다가 또 속공이 터지면서 데이지도 잡아버렸고요. 자, 크리스를 부리려고 했는데 부르지 않아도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8-5랑 비교하면 상당히 어려운 난이도였고요. 이 레이 데미지가 워낙 세다 보니까 지금 5성 아일린 약간 불안하긴 했는데 1분 18초 만에 사뿐하게 승리. 자, 다행히도 친구는 킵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봐야 되겠죠. 마지막 하늘의 문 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8-11부터는 난이도가 훨씬 많이 올라서 그런지 지금 아쉽게도 토파즈를 한 번씩 쓰고 클리어를 해서 지금 마지막 지역까지 왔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에이스가 나오기 때문에 자, 불안하긴 하지만 일단 친구를 델론즈를 데리고 출발. 8-15에 처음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또 멋진 에이스의 일러스트를 볼 수가 있고요. 요 일러스트 같은 경우는 기존 아트 북에도 역시 없었던 거라서 나중에 또 추가로 출시될 아트 북을 겨냥하는 우리 일러스트 같은데, 상당히 멋진 상황들이 이제 모두 다 이렇게 일러스트로 나올 것 같아서 린의 일러스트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글로벌에서 11영지까지 나오려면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일단은 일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좀 무난하게 처리가 되는 것 같은데, 역시나 레이가 막강하다 보니까 일단 반격으로 잡아주고 드디어 하늘의 문의 최종 라운드 육성 에이스가 등장해버렸습니다. 일단 침묵을 선으로 넣어서 지금 리나한테 침묵을 넣어줘야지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데, 워낙 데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30덱으로는 사실상 진행하는데 큰 무리가 있고요. 지금 플스를 다 찍어놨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세기 때문에 침묵을 넣어서 일단 힐이랑 울림은 막은 상태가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 광역에 전부 다 죽어버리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30덱으로 무난하게 클리어를 하려면은 제가 볼 때 토파즈를 좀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요번에는 토파즈를 쓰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끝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3명밖에 남지 않았는데 일단 침묵이랑 디버프랑 체력은 그대로인 상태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토파즈가 좀 아깝기는 하지만 그간 모아놨던 토파즈가 상당히 많아서 제이브까지 눕고 우리 사자 같은 경우도 불안해져 버렸습니다. 우리 델론즈 같은 경우도 턴이 2턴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한 턴만 지나면은 이제 면역이 풀리게 되죠.
일단은 피를 야금야금 깎고 진을 잡아버려서 이제 물댐 감소는 사라진 상태가 됐습니다. 사자는 완전히 죽고 여기서 한 번 더 확인 사살 겸 리나한테 한 번 더 침묵을 꼽아주면서 연결하면 좋은 상태가 됐습니다. 여기서 연결하면 토파즈가 5개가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 결장 보상으로 토파즈가 상당히 많이 모였기 때문에 아깝지만 일단 써서 연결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3명 남은 상태로 근거리 연사를 딱 남발해버렸더니 순식간에 실피에 에이스도 피를 깎아주고 데이지 잡고 폭격 지원까지 딱 써주면은 리나 잡고 에이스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에이스도 요번에 또 상태 이상이 들어가게 이렇게 변경이 된 것 같아서 순식간에 제압하고 2분 27초에 드디어 모든 글로벌 8영지를 클리어했습니다. 안개섬 출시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남은 것 같아서 일단은 에이스 영지는 다 클리어가 됐고요. 클리어하니까 역시나 또 멋진 이렇게 일러스트랑 함께 스토리가 나오게 되는데, 자, 또 카린도 나오고, 자, 에이스가 상당히 멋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요번에 새로 나온 일러스트가 역시나 최고인 것 같습니다.
훌륭한 최선을 다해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는다.
다 클리어하니까 퍼펙트 업적까지 완료가 됐고요. 요거는 원래 육성 영웅인데 왜 장비가 나오는 거지? 역시나 아스드를 또 추가로 획득을 했고요. 자, 요렇게 간단하게 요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글로벌 8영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나중에 또 안개섬이 업데이트 되거나 또 추가로 변경되는 점이 있으면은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